네, 안녕하십니까. 동학개미 구독자 여러분들, 성북개미입니다. 오늘 엑세스바이오 방송 한번 드리도록 하겠고요. 어, 코드번호는 구오공일삼공이 되겠습니다. 현재 시각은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십삼일 오후 여섯 시 이십 분이 지나가고 있겠습니다. 어, 일단은 엑세스바이오 차트 한번 보시도록 할게요. 일단, 어, 굉장히 좀 어려운 종목이기도 하고, 어, 굉장히 좀 불특정하게 움직이는 종목이기도 합니다, 여러분들. 그래서 많이 좀 지루하시다고 생각을 하겠지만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부분이, 어, 내년 상반기까지는 한번, 어, 들고 가야 된다. 이 종목은 제가 그렇게 항상 말씀드리니까, 어, 한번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일단은 코로나 확진자를 먼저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오늘 방송에 그 유재석 씨가 그 코로나 걸렸다고 확진됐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 마음이 좀 많이 안 좋더라고. 좋아하는 <laughs> 연예인이기도 한데 어쨌든 간에 지금 국내 현황 보시면은, 어, 오늘 십이월 십이일 같은 경우에 이제 오천 명대로 조금 떨어졌어요. 이게 최고가 이제 칠천 명이었다가, 어, 조금 이제 확진자가 좀 많이 떨어지긴 했는데 세계 현황을 보시면 아직도 미국에 어, 삼만 육천 명, 거의 삼만 명에서 오만 명은 계속 확진자가 나오는 것 같아요. 그, 어, 그 오미크론하고 델타 때 십만 명 정도 됐고요. 근데 그만큼 이 진단키트 수요는 계속 있다라는 거예요. 전 세계적으로 보면은 오늘만 해도 확진 환자가 오십이만 명이거든요. 그러면 진단키트가 이게 쓰던 거를 또 쓸 수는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오십이만 개씩 하루에 사십만 개에서 오십만 개 정도는 계속 나간다라는 소리예요. 물론 엑세스바이오 말고 다른 뭐 씨젠이라, 씨젠, 휴마시스 뭐 이런 진단키트 종목들도 굉장히 많이 나갔겠지만 엑세스바이오 미국 확진자가 일 등이에요. 그리고 엑세스바이오가 미국에서, 어, 납품률이 개, 개, 제일 높습니다. 사실. 어, 거의 이제 독점을 할 정도로, 어, 미국에 본사가 있기 때문에 어, 이 납품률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사 분기 그리고 내년, 내년 상반기 이런 실적들을 굉장히 저는 좀 좋게 보고 있고요. 실질적으로 이제 여러분들이 좀 생각해야 되는 거는 뭐 이런 차트도 중요해요. 차트도 뭐 빼놓을 수 없지만 요거는 맨 마지막이라고 보시면 돼요. 세력들이 이탈을 했는지 아니면은 뭐 주가가 어떤 흐름으로 흘러가는지 요 정도를 보는 관점에서 차트는 봐주셔야 되는 거고요. 실질적으로 주식을 볼 때는 모멘텀이라든지 회사 실적. 근데 엑세스바이오 같은 게 이제는 좀 실적으로 움직이는 종목이 되어버렸어요. 왜냐면은 일 분기 실적이 굉장히 좋게 나왔기 때문에 이제는 좀 실적으로 움직이는, 어, 종목이 되어버렸다. 이렇게 좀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엑세스바이오가 뭐, 뭐 사실 뭐 저번에도 이제 방송 드렸을 때 뭐 아니 이거 종목 오르긴 오르나 뭐 이런 식으로도 음, 말씀을 많이 해주셨지만 저는 충분히 오를 거라고 생각을 어, 하, 해요. 그리고 지금 섹터가 또 진단키트 섹터에서 또 백신이나 치료제 섹터로 또 올라갔기 때문에 어, 좀 지켜봐야 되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엑세스바이오가 일단 한미사이언스랑 또 어, 다, 아, 팜젠사이언스죠. 다들 팜젠사이언스랑 다들 아시겠지만 또 엠알엔에이 관련해서 백신 관련 연구도 하고 있기 때문에 어, 그 부분도 내년 상반기 정도가 돼야지 어, 좀 요 부분이 좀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. 지금 현재. 그래서 지지선을 한번 체크를 해보자면 어, 현재는 만 오천 원 구간이 음, 지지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이 박스권 구간 안에서 이탈만 하지 않고 이런 식으로 정배열 형태, 지금은 이제 개파락 시작하고 실적이 다들 아시겠지만 이 분기 실적이 굉장히 적게 나왔어요. 적자로 나와서 주가가 많이 빠진, 빠진 부분이 있기 때문에 요게 이제 여기서 하락해서 이 아래에서 자리를 잡아주는데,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좀 굉장히 좋게 자리를 잡아주고 있다, 이렇게 좀 보여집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 번씩 확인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분봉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삼 분봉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삼 분봉 보면은 어, 실질적으로 이, 이 십이월 칠일 있죠. 이때 조금 세력들이 거래량 터지면서 이탈한 거 이외에는 어, 실질적으로 이탈을 크게 한 부분이 없어요. 세력들이. 오히려 주가가 아래로 떨어졌을 때 위로 올릴 때 거래량이 터지면 터졌지, 이게 아래로 조정을 해서 빠질 때는 거래량이 거의 없, 터지지 않았다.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단타 물량들이 단타를 좀 치, 치는 거에 있어서 주가가 오르락 내리락 하는 부분이었던 것 같아요. 세력들이 물량을 한번 빼면 한 번에 확 빼려고 생각하면 이런 식으로 빠져요, 여러분들. 이런 식으로 빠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분봉 차트상으로는 정배열로 계속 잘 가지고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오히려 여기서 오를 때 거래량이 터지고 오르고 떨어졌을 때는 거래량이 없어요. 이렇게 세력들 이탈한 것 같아도 거래량이 없으면 이탈 안 한 거예요. 그냥 한 번에 뺀 거죠, 물량을 그냥. 뺐다가 여기서 다시 거래량 터지면서 올리고 요런 패턴들로 좀 가기 때문에 엑세스바이오가 참 분석하기는 참 힘든 <laughs> 종목입니다. 어쨌든 간에 주봉으로 봤을 때도 자리 굉장히 잘 잡아주고 있어요. 지금 주봉 차트도 이 박스권을 이탈하지 않죠. 계속 이탈하지 않고 이대로 좀 가고 있는데, 이 삼각수렴 구간이 주봉으로 봤을 때 삼각수렴 구간을 한번 볼게요.
일단 거의 다 온 것 같긴 한데 주봉으로 봤을 때도 삼각수렴 구간이 거의 다 온 것 같아요. 이제는 조금, 어, 갈 때가 된 부분인 것도 같기도 하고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이 부분은 다시 한번 그려야지. 요거 거의 다 온 것 같아요. 이제는 조금 한 번 정도 슈팅이 나와줄 수도 있는 부분인 것 같아요. 크게 또, 어, 이 수렴 구간을 또 그려보면은 이 부분이지 않을까. 이 부분이면 이게 주봉이니까 한 십이월 중순에서 말쯤에, 어, 한 번 정도는 이제 십이월 사, 셋째 주에서 넷째 주 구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. 아니면 내년 초든가. 그래서 한 달 안에 한 번 정도는 좀 길게 어, 슈팅이 좀 나와주지 않을까라고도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요 구간을 보면. 그리고 여기 아래에서 일단은 물량이 매집한 걸 봤을 때는 주가를 만약에 얘네가 진짜 가망이 없다라고 했을 때는 세력들이 이런 식으로 만 오천 원 선 이탈해서 이제 만 원 선하고 만 오천 원 선 사이에서 더 놀겠죠. 근데 떨어뜨리지 않고 지금 지지를 계속 해준다는 것은 어떤 뭔가가 있다라는 것이죠. 오늘도 보시면은 뭐 외국인 물량이, 어, 외국인 물량이 매집을 많이 했죠. 개인 물량들이 좀 털고 나가고, 그리고 한 가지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다른 세력들이, 어, 분명히 들어왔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다른 세력들이 분명히 들어온 부분이 있다. 그래서 이 부분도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엑세스바이오는 제가 아무, 어쨌든 간에 지속적으로 계속 방송은 드리겠지만 전체적으로 이제 정리를 해드리면은 이 아래에서 지금 정배열로 모아주고 있고, 그리고 엑세스바이오 같은 경우에 미국 내 본사가 있는데 미국에서 코로나 확진자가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고, 그리고 미국의 납품률이 엑세스바이오가 굉장히 높아요. 그리고 진단키트주 항원 진단키트죠. 항원. 항원 진단키트여서 자가적으로 십 분에서 십오 분 사이에 어, 코로나 확진을 뭐 검출할 수 있는 그런 어떠한 부분이 있어서 상당히 진단키트들 중에서도 어, 메리트가 있고 확실히 경쟁력이 있는 회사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, 개인적으로. 물론 엑세스바이오가 대체적으로 뭐 주, 주주들 생각 안 하고 지네끼리 알아서 어, 잘 해먹고 이런 부분들은 저도 다 이해를 합니다만, 그래도 어, 기회는 분명히 온다, 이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엑세스바이오도 제가 꾸준하게 계속 방송은 드리지만 어, 여러분들께서 이제 궁금하신 거나 뭐 제가 모르는 어떤 이슈를 좀 알고 있는 게 있으시면 저도 어, 이제 동학개미 주주님들한테 알려드려야 하는 부분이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 궁금하신 거 있으면 댓글로 꼭 한 번씩 남겨주시면 어, 너무나도 감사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쨌든 간에 제가 지속적으로 엑세스바이오도 계속 방송 드릴 거고요. 궁금하신 부분 있으시면 유튜브 댓글에 질문 남겨주시면 어, 질문 통해서 다음날 방송 때 다시 한번 좀, 어, 피드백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쨌든 오늘 방송 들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. 어, 좀 방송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